오늘은 우리 가족들 기일이나 생일 기념일 같은 거를 어, 달력에다가 표시하려고 하거든요. 원래는 십이월 달에 달력을 받으면 제가 곧바로 했는데 올해는 또 이렇게 늦었습니다. 지금이라도 일월 달에 뭐 행사가 없었으니까 제가 좀 느긋하게 있을 수는 있었는데 요날은 음력 일월 이십팔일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하였거든요. 나라는 저희 친정아버지 기일이고 어, 삼월, 사월은 저희는 별 그거는 없어요. 오월, 칠월, 그전 칠월, 시어머니 제사.
어, 달력에 뭐 기념일 표시하는 거야 지금?
어, 제사랑 생일이랑 작년에 했어야 되는데 아직 안 해갖고.
음, 음, 그래. 음,
칠월, 팔월, 십일.
빨래 다 겠다 이제.
고마워.
음, 저거 오늘 붕어빵 구워 먹자.
어.
우리 그 기계 샀는 걸로.
붕어빵?
어.
에이, 기계는 아니지, 틀이지.
아, 틀, 틀이가.
<laughs> 붕어빵 틀 두 개, 두 개 구울 수 있는 거.
어. 아, 어, 붕어빵이 먹고 싶네.
<laughs> 그거 우리가 샀는 거 아니고 알렉스한테 선물 받은 거다 그때.
우리 구워가지고 우리 아들한테도. 어. 아, 그래?
어, 그래갖고 붕어빵 알았어. 그 붕어빵 팥이랑 또 꺼내놔야지.
음.
요거 다 하고. 이제 달력에 기일 표시, 기념일 표시 다 끝났으니까 남편이 원하는 붕어빵을 만들어 줘야죠. <laughs> 빨래도 다 개키고 정리하는데 이거는 저기 저번에 라떼 엄마 하와이 놀러 갔다 오면서 저기 준, 어, 팬케이크 믹스입니다. 그냥 뭐 밀가루 해도 되지만 아무래도 팬케이크 믹스로 하면 더 맛있을 것 같아서 제가 팬케이크 믹스로 준비를 하고요. 이 팥은 냉동실에서 꺼냈는데요. 제가, 어, 빙수를 해먹는 팥이어서 좀 물러요. 물러서 제가 전자레인지에 지금 수분을 날리려고 좀 전자레인지에 좀 돌렸거든요. 수분 좀 날리려고. 그리고 트레이하고 기름솔이 있습니다. 음, 이렇게 해서 다시 또 밀가루 이렇게 넣고, 이 팥은 좀 묽어서 제가 조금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수분을 날렸습니다. 이렇게 다 마무리하고요.
이제 두 번째 거 꺼내겠습니다. 저는 반죽을 좀 더 했어요. 어, 팥은 많은데 반죽이 너무 없어서 그래서 이번에는 또 물하고 소금 한 꼬집하고 밀, 그냥 일반 밀가루입니다. 밀가루하고 반죽을 해놨고요. 아, 모양은 그럴싸한데 맛이 어떨지 그걸 모르겠습니다. 뒤쪽으로는 여기 또 불을 끄고요. 너무 금방 이 붕어빵 틀이 굉장히 얇아요. 얇아서 어, 빨리 달아서 이렇게 준비하는 동안은 불을 꺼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세 번째. <laughs> 올해 들어서 붕어빵은 처음이네요. 작년 겨울에 해먹고 올해, 어, 올해 들어서는 처음인데 처음 하다 보니까 잊어버렸어요. 예전에 작년에는 반죽을 어떻게 했더라? <laughs> 이러면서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조금 어설프네요.
아, 오랜만에 먹는다.
어떤 거를 줄까요? 금방 빨갛게, 금방 했는 거 따끈따끈한.
아, 난 중간 거 요거 괜찮을 것 같아. 얇은 거.
이게 얇으니까 식으니까 얇게 되잖아.
음.
난 지금 못 먹어.
왜?
<laughs> 키토 하잖아.
아, 맞다. 자기 못 먹지.
어.
어떡하냐? 응?
아, 입맛만 따시고 있을게.
<laughs> 이거 언제 먹어봤었지?
먹어봐. 작년에 먹고 올해는 처음이고, 하나는 저기 두유로 반죽했, 두유하고 그냥 일반 밀가루 중력분하고 했는 거고, 하나는 물하고 중력분하고 했는 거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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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
맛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?
음, 맛있어.
<laughs>
맛있어. 이거는, 응?
음.
안에 앙코 맛으로 먹는 거야.
그렇지 않고만. 근데 가게에서 이거 거기에 파는 데는 보면 여기가 까슬까슬하니 빵빵하게 되는데 왜 나는 안 될까?
아, 좀 태우면 안 되나?
글쎄. <laughs> 아니면 속에가 너무 이게 반죽이 묽었나?
근데 이게 굉장히 찰지네. 음, 음,
어, 반죽이 무르니까 이렇게 모양은 잡히는데 찌그러지고, 반죽이 좀 빡빡하니까 모양은 잘 꼬리처럼 이쁘게 안 되는데 조금 빵빵해지고 그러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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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신경 쓰지 마.
어? <laughs> 뭐 기분으로 먹는 거지.
<laughs> 이거 신문지에 한 두세 개 사주자. 우리 진이.
<laughs> 진이는 이런 거 안 먹는다. 요즘, 요즘 애들은.
신문지 이런 말을. <laughs>
<laughs> 신문지 말으로만 더럽다 한다. <laughs> 우리야 어렸을 때 신문지에 말아가지고 사가지고 와갖고 맛있다고 먹고 했지.
음. 그럼 그래도 한 두 개쯤 갖다 줘보자.
에휴, 뭐 그러든지 먹고 어, 갖다 주자 그러면.
응, 어차피 뭐. 응. 그래. 응. 맛있다. Thank you.
붕어빵을 만들어 봤습니다. 추억을 생각하면서요.